이렇게 성당 관람을 마치고 어, 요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걸어야 됩니다. 스페인 사람들이 콜로니를 만드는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해안가에 도착을 하면 해안가에 자기들의 배를 정박하고 또 전쟁을 할 수 있는 포트를 건설을 하고, 포트 좀 위에다가 자기들의 그 문화의 중심이 되는 성당을 하나 딱 짓고 그 주위로 성벽을 치고 자기네들 콜로니를 지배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. 아우, 너무 더워가지고 맥도날드로 가기로 했어요. 도저히 너무 뜨겁고 더워서 뭐 시원한 거를 하나 마시고 가기로 했습니다. 아이스 커피? 학생이 지금 맥도날드 부스에서 지금 뭔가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. 잘 시킬 수 있을지 모르겠네. 그가 지금 우두커니 서 있어요. 주문을 했는지 안 했는지 분명히 챙겨줄 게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을 텐데 우두커니 지금 서 있어요. 어, 왔나 나왔나? 제이크가 과연 모든 메뉴를 잘 샀나? 궁금하네. 오, 제이크, 제이크! 아, 방금 안토니오 성당을 나와서 맥도날드에서 콜라를 한 잔 마시고 지금 포트, 포트 산티아고?
그냥 가, 제가 엄마 손잡아 이제.
무슨 포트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포트를 가고 있습니다. 필리핀에서 길 건너는 방법을 제가 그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냥 건너야 돼요. 횡단보도 같은 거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알아서 뒤지면 자기가 알아서 뒤지는 거고 남 탓할 것도 없어요. 그냥 눈치껏 건너야 돼요. 이 가족들 뒤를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. 이 가족들 뒤를 따라가면 어, 포트 산티아고, 포트 산티아고 맞나?
아니?
그러면 뭐예요?
산티아고?
포트 산티아고예요, 여기가?
포트 아, 맞아요. 포트 산티아고 맞아요.
근데 왜 자꾸 아니라 그러는 건지 난 잘 이해를 잘 못하겠네.
페드로, 페드로.
아, 포트 세인트 페드로. 자, 정문을 들어가고 있습니다. 포트 산 페드리오. History of Plaza Independencia. 플라자 인디펜던시아의 역사. Memory Lane. 여기가 포트 산 페드로입니다. 여기 잠깐 서시면 제가 사진 한 장 찍어 드릴게요. 저기 서보세요, 엄마랑 옆에.
이렇게 하자, 뭐.
자, 행복한 모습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가시죠.
의자가 있는데 의자가 노숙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거지들이 막 노-, 의자에 자기 때문에 자지 못하게 지금 울퉁불퉁 요철을 뒀고, 여기는 마구엘 로페즈 데 레가스피 Monument. 레가스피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잘 모르겠고, 여기는 오늘 저녁에 무슨, 아, 어제 저녁에 했나? 무슨 콘서트를 거창하게 한 것 같은데요. 지금 치우고 있어요. 참 이국적이죠. 필리핀은 동남아인데, 어, 스페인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전통적인 어떤 건축 양식들은 보면은 다 스페인식 양식을 띠고 있어요. 특이해, 특이한 아주 그런 문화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들어갈 수 있나? 못 들어가나? 한번 가볼게요. 아, 오늘 국경일이라 여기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예. 아유, 아쉽네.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그죠? 저기 위에 가서 저 구... 아,
삼 일부터네. 내일, 내일 모레부터네.
아, 정말 안타깝네요. 아, 정말 제유랑 이 포트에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.
오빠 가면 우리는 가서 갈게요.
에이.
우리가
여기서 사진이나 한 장 찍고 가세요. 여기 서보세요. 사진 찍어드릴게요. 예. 여기 서보세요. 제 여기 서보세요. 여기로, 일로 서보세요. 음. 오케이. 아. 안타깝네요.
여기 이렇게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, 여기 아침.
아. 그러니까요. 에이, 가야 되겠다. 그래 부를까요?
어? 그래.
그래 부르죠 뭐.
그래, 잠깐만요. 그래, 불러. 사진 찍고.
예. 아쉽습니다. 돌아가야 되네요. 그랩을 잡고 세부 아, Provincial Museum 도립박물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뭐 맛있는 쉐이크를 해주고 계시네. 하나 사 먹을까? 에이, 아까 콜라를 많이 먹어가지고 저거까지 먹고 싶진 않아요. 지금 아까 그 포트 산 페드로에서 택시를 타고 한 팔십 페소 정도 내고 지금 세부 Provincial Museum에 왔는데 문이 닫혀 있어요. 문이 닫혀 있고 가든 앞에 저렇게 처자빠져 자고 있어요.
우리가 딱 들어가니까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closed, closed, we are closed today 하면서 uh, we open tomorrow. 삼 일날, 삼 일날 연대요. 방법이 없네 이거. 잠겨가지고 예, 들어가 보고 싶은데 어떤 청년은 갑자기 멋있는 오토바이를 타고 nice machine. 지금 그 아얄라몰 쪽으로 가서 그냥 쇼핑을 하는 걸로 방향을 틀었습니다. 저거는 옛날에 스페인 애들이 만들어 놓은 대포 같은데 저거 가지고 그냥 온 전 세계를 정복을 했었죠. 해양 왕국 스페인. 저기 앞에 sari-sari store가 있네. 애는 그냥 위에서 대책 없이 놀고, 저기 sari-sari store 앞에 지금 뭔가 저 애가 깔고 앉아 있는 게 뭔가를 어, 기념해주는 뭔가인 것 같은데, 예, 저희가 굉장히 오래됐거나 하여튼간 뭐 유래가, 유서가 깊은 자리였거나 그런 것 같아요, 지금.
네. 무슨 자리였던 거지. 보였다.
아우, 저 매연 보세요, 저거. 매연 장난 아니죠, 이거. 예, 매연 장난 아니야. 이렇게 재윤은 지금 힘들어가지고 지금 필리핀 아이처럼 지금 길바닥에 누워가지고 있고, 얘 엄마도 땀에 지금 범벅이 됐어요.
안 됐어요. 땀이 굵어.
예쁜 것 같아요. 건물 자체는 예뻐요. 옛날 스페인풍 양식, 테라스가 저렇게 이쁘게 있고.